자, 엑셀로 배우는 알기 쉬운 경영분석, 자, 경영분석의 기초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용석 회계사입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자, 엑셀로 배우는 자, 경영분석 과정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 경영분석의 기초 개념하고 또 목차, 우리가 이 열여섯 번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해 드릴 텐데, 자, 매 차시마다 어떤 내용을 할 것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경영분석의 가장 기본적인 기초가 되는 게 바로 그 원가라는 걸 좀 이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아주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제목에서 아시다시피 그 엑셀로 배우는 알기 쉬운 경영분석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경영분석이란 기법과 엑셀 사용 기능을 동시에 강의를 하는 내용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자, 기존의 엑셀 과정들은 그냥 엑셀의 그 단순한 기능만을 강의하는 게 많았죠. 또 경영분석 과정들은 그 경영분석 과정의 어떤 이론적인 부분을 얘기했지, 그걸 가져다가 수리적으로, 구체적으로 또는 현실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사용하는 그런 강의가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저희 강의는 여러분들에게 경영분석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숙지를 시켜드리면서 그 내용들을 가져다가 현업에서, 특히 현업에서 엑셀을 사용하면서 이 엑셀에서 아주 주요, 중요한 그 함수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업무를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요, 자, 원가 함수라는 걸 나중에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원가 함수에서 나중에 배우는 개념 중에 가장 중요한 개념이 변동비와 고정비예요. 그래서 변동비와 고정비의 속성을 파악하고 우리 엑셀 함수에 회귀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회귀 분석이라는 걸 가지고 변동비와 고정비를 파악해보는 과정까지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원가 함수를 통해서 경영 분석을 하고 또 경영 예측을 하는 이론적인 기법들을 학습을 하고요. 자, 그걸 가지고 재무나 통계 함수 기능 등이 있습니다. 그 재무 또는 통계 함수 기능 등을 통해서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쓸 수 있게끔 해드린 강의가 이 엑셀로 배우는 알기 쉬운 경영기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마지막에 가서는 몇 가지 사례를 할 텐데요. 자, 일단 그 사례를 먼저 처음이지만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이런 거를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계산하는 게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례는 그 서울 메트로 사례를 나중에 보실 텐데, 자, 서울 메트로와 관련된 기사가 있었습니다. 자, 손님이 한 명 탈 때마다 이백팔십사 원씩 적자가 발생하는 원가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일부 기사를 발췌하면, 자, 지하철 일, 사 호선을 운영하는 서울 메트로는 올해 손님 한 사람을 태울 때마다 이백팔십사 원꼴로 적자가 발생했다고 주장을 했던 겁니다. 자, 이 수치는 일에서 사 호선의 일 인당 탑승 운임, 탑승 운임 칠백이십삼 원. 자, 칠백이십삼 원은 판매 가격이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수강을 하고 계신 지금은 이거보다 훨씬 더 그 지하철 요금이 올랐습니다만 이 당시 기사가 났을 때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운송 원가 또는 수송 원가가 천칠 원이어서 이 둘의 차이를 나타내면 마이너스 이백팔십사가 나오고, 그래서 서울 메트로 입장에서는 손님을 한 사람 태울 때마다 적자가 발생했다라는 경영 분석을 내놓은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분석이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을 할 것이에요. 그래서 이론적인 부분으로도 지적을 하지만 그걸 엑셀을 가지고 이 수리적으로 진행을 할 것이고요. 또 시나리오 분석을 통해서 그 손님이 한 명씩 탈 때마다 이 손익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민감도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제시를 해볼 겁니다. 자, 두 번째 사례는 뭐냐면요. 자, 영화 제작과 관련된 사례를 볼 건데요. 자, 감독과 주연 배우에게 지불하는 비용을 두 가지 정도로 대리인 측이 계약서를 제시를 한 겁니다. 자, 계약 A는 뭐냐면요. 감독과 주연 배우에게 고정급으로 삼십억 원을 지급하라는 계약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경우는 영화 제작사 입장인 거죠. 영화를 제작하려는 회사 입장에서 어떤 캐스팅을 해야 되는데 그쪽 그 대리인 쪽에서 이런 계약을 요구한 겁니다. 또는 감독과 주연 배우에게 고정급으로 십억 원을 지급하고 대신에 영화사가 얻는 영화 수익의 십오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을 하라는 거죠. 일종의 러닝 개런티 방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고정비로 삼십억 원을 주는 거랑 고정비로 십억 원을 먼저 지급을 하고 자, 매출액의 십오 퍼센트를 주는 변동비 성격의 어떤 원가 함수를 가져가는 거랑 어떤 그 계약 조건이 영화 배급, 이 영화 제작사에게 유리할 것인지 또는 그 감독과 주연 배우 입장에서도 어떤 계약이 더 유리한 건지를 마찬가지로 우리 그 이론적인 부분으로도 설명을 해드리고 또 엑셀을 가지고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자, 항공 운항 횟수와 관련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항공사 입장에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자, 그 해당되는 그 지역을 몇 번 운항을 할 것인지와 관련된 그 의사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K항공은요. 자, 국내 신규 노선과 관련해서 자, 항공 운항 편수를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일일 최대 승객 수요는 약 사백오십 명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주의할 점은 편도가 이백삼십 명으로 예측이 된 거예요. 그래서 왕복으로 따지니까 한 사백육십 명 정도로 예측이 된 겁니다. 근데 원가를 대충 추정을 해보니 연료비 같은 경우는 한 번 왕복할 때마다 하루 한 번에 사백만 원 정도 든다고 가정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객기 리스료는 하루 리스료가 또 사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객기의 승객 좌석수가 백 석이라고 가정을 할 때, 자, 승무원, 조종사를 제외한 승무원은 좌석 이십 명당 한 명씩 필요하다면, 다시 말하면 백 명이니까 다섯 명의 승무원이 필요하겠죠. 조종사를 제외하고. 자, 이런 원가 구성을 갖는 항공사 입장에서 보면, 그럼 도대체 몇 번을 왔다 갔다 했죠. <clears throat> 일 회 왕복을 하게 되면 백 석, 백 석이니까 이백 명의 수요를 우리가 충당할 수 있는 거고요. 이 회 왕복을 하게 되면 사백 명입니다. 자, 삼 회 왕복을 하게 되면 육백 명이어야 되지만 예상되는 최대 수요가 사백육십 명이기 때문에 삼 회 왕복하게 되면은 육십 명밖에는 증가하지가 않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한번 왕복할 때마다 연료비가 사백만 원씩 발생하니까, 자, 이러한 그 고정비도 계단식 모양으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고정비의 성질을 가지고 마찬가지로 이론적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명쾌하게 제시를 해드릴 것이고, 그걸 가지고 엑셀을 가지고, 엑셀을 가지고 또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풀어낼 것인지를 같이 저랑 같이 연구하면서 이 강의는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